여러분, 제가 지난주 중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던 영상이 하나 있는데 안녕히 계세요 하나님이라는 영상 여러분들 한번 보셨나요? 아무도 안 봤어요? 네, 제목부터가 굉장히 우리 마음에 좀 잔잔한 파장을 일으키는 그런 제목인 것 같아요. 영상을 안 본 사람도 이미 이 제목을 보면서 눈치챘겠지만 이 영상은 교회를 떠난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떠나고 싶은 그 청소년들이 이제 인터뷰를 한 거를 바탕으로 이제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진 영상이에요. 여러분, 최근 이제 통계를 보면 실제로 점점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현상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아, 나도 좀 교회 떠나고 싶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었나요? 제가 이 영상을 보면 그 청소년들이 교회를 떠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쭉 이제 인터뷰로 막 얼굴을 공개할 수 없으니까 그 큰 인형 탈 같은 거를 쓰고 이제 이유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제가 어떤 이유들이 있는지 한번 쭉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남을 잘 챙겨주라고 가르쳐주는 곳인 줄 알았는데 교회도 똑같구나. 교회만큼은 서열이나 싸움이나 계급 같은 게 없어야 할 것 같은데 그게 너무 눈에 보여서 싫었다. 나는 혼자 교회를 다녔었는데 성탄절이나 행사 같은 걸 할 때 늘 외톨이처럼 혼자 있었다. 교회는 혈연관계로 똘똘 뭉쳐있는 집단 같아서 어디에도 내가 낄 자리는 없었다. 함께 있는데도 외로움이 느껴졌다. 또 어떤 친구는 아빠가 장로님이셨나 봐요. 아빠가 장로님인데 어떻게 너는 그러냐. 엄마가 집사님이고 또 엄마가 권사님인데 왜 너는 그러니? 이런 말이 너무 싫었다. 사역을 많이 섬기면 신앙이 좋은 사람처럼 평가하고 사역을 하지 않으면 신앙이 안 좋은 것처럼 평가하는 게 싫었다. 교회가 마치 인력사무소처럼 느껴지고 이벤트 회사처럼 느껴졌다. 자, 여러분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저는 이 인터뷰를 보면서 너무나도 절망적인 교회의 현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혹시나 우리 중고등부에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있으면 어떡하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이 한 40분이 넘어간 영상인데 정말 쉬지 않고 막 울면서 이 영상을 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 교회를 떠나는 청소년들의 이유를 들으면서 한 가지 소망을 좀 발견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이 이유들, 제가 읽어드린 이유를 들으면서 혹시 공통점을 발견하지 못했나요? 굉장히 이유가 다 다양했죠. 다 다양한 이유였지만 하나같이 사람에 대한 실망감, 그리고 어떤 누군가와의 관계적인 문제 때문에 생긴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보면 기독교를 욕하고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잘못돼서, 아니면 예수님이 나빠서, 아니면 성경 말씀이 잘못되어서 교회와 기독교를 욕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바르게 믿지 않고 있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복음을 왜곡하고 그 복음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 때문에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생기고, 또 교회가 이 세상 가운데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거라고요. 어찌 보면 이러한 현실이 절망적인 현실일 수도 있지만, 저는 오히려 이 이유에서 어떻게 보면은 희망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 희망이 뭐냐면, 잘못 믿고 있는, 그러니까 바르게 믿지 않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다시 바르게 참되게 복음을 붙들고 복음 안에서 회복된다면 그 상처받고 떠난 영혼들이 다시금 돌아올 것이다. 교회를 욕하고 교회를 욕하는 이 세상도 교회를 다시 보게 될 것이다. 이 희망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참되고도 유일한 진리인 이 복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좀 바로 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을 떠난 영혼들이 다시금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가지는 이 작은 결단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 복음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초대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바울과 베드로가 등장해요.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이제 쭉 읽어보면은, 이제 복음서 뒤쪽으로 쭉 읽어보면은 바울과 베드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두 명이 등장하는데 이 둘의 관계가 좋은 관계로서 소개되는 게 아니라 아주 민감하고 건들기 껄끄러운 문제를 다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베드로의 위선적인 행동, 믿음대로 행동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베드로를 아주 공개적이고 직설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본문 내용이에요. 과연 베드로가 어떤 행동을 했길래 바울이 이렇게까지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기 전에 먼저는 우리 이 말씀이 쓰여졌을 당시에 초대교회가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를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특히 베드로가 비판받은 행동을 한 지역이 어디였냐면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이 안디옥 교회가 처음 세워지게 되었어요.
이 지역은 어디 있냐면 이렇게 이스라엘 북부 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터키와 시리아 지역이 나와요. 그 경계 지역에 있는 곳이 안디옥이에요. 그러니까 지중해라는, 여러분 지중해 아시죠? 지중해라는 큰 이렇게 호수 같은 게 있는데 지중해를 중심으로 오른쪽 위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역은 이집트와 아시아와 그리스 그리고 이탈리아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와 심지어 인도까지 이렇게 오가는 이때 당시에 무역의 중심지였다고 해요. 무역의 중심지니까 얼마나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살았겠어요? 정말로 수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막 이태원 같은 곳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지역은 당시 로마 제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다고 해요. 인구만 따져도 50만 명이나 되는 그런 대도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다양한 민족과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있는 곳이 이 안디옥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이 안디옥에 세워진 교회, 안디옥 교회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단 말이에요. 그 다양한 사람들 중에서 큰 이제 비중을 차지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한편으로는 유대인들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이고 또 한편으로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한데 뒤섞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형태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겠죠. 이 유대인 출신들은 자신들이 믿었던 그 유대교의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했을 거고, 이 이방인 크리스찬들은 자신들이 살아왔던 그 나라의 그 문화와 그 민족의 고유한 그 삶의 특성대로 신앙생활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삶과 문화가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려다 보니까 잘 맞았겠어요? 안 맞았겠어요? 당연히 안 맞았겠죠. 부딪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다양한 국적의 그리스도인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가 실제로 있었는데요. 그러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한 몸을 이루라라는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 다름의 차이를 극복하려고 정말로 애를 썼어요. 오늘날에도 정말 다양한 형태의 교회가 존재하고 있죠. 오늘날에 특히 우리나라 한국에서 존재하는 교회의 형태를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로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교회의 모습인지 한번 머릿속에 한번 상상하면서 한번 그려보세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혈연관계로 구성된 굉장히 전통적인 교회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교회는 예배를 어떻게 드릴까요? 오르간 반주에 맞춰서 아니면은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찬송가 위주로 된 찬양을 부를 거고, 그리고 멋진 가운을 입은, 새하얀 가운을 입은 성가대가 함께 예배의 중심에 위치해서 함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렇죠? 이런 한 형태의 교회가 있고, 이번에는 또 다른 형태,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의 다양한 지역에서 모여서 만들어진 현대적인 교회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떠올려 보세요. 이 교회는 예배를 어떻게 드릴까요?
현대적인 악기들을 다 동원하겠죠. 드럼도 치고 기타도 치고 각종 전자악기들로 연주되는 그 반주에 맞춰서 모든 회중들이 일어서서 막 뛰면서 찬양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각자 입고 있는 옷은 어떻겠어요? 굉장히 형형색색의 개성 있는 옷들을 입고 예배를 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교회의 모습이 정말 다르죠. 다른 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 두 형태의 교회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두 교회 모두 복음을 전해요. 성도들 모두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이 두 교회가 하나의 교회로 합쳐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나요? 엄청난 혼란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런 상황이 안디옥 교회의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그 교회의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베드로가 한 가지 행동을 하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베드로가 한 그런 행동이 뭐였냐면요, 안디옥 교회 안에 있는 두 부류의 성도들이죠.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평등하게 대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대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어떤 사건이었냐면, 여러분, 베드로가 예전에 우리 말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행전 10장과 11장에서 고넬료 사건을 경험하게 돼요. 고넬료가 누구였어요? 이방인이었죠. 그죠? 그 전에 고넬료를 만나기 전까지는 베드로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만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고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 믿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이 고넬료라는 이방인을 만나게 하시고 또 고넬료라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면서 이 고넬료의 가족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것을 베드로가 경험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기억나요, 여러분? 그때부터 이제 베드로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된 거예요. 아, 구원은 유대인들만 받는 게 아니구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게 구원이구나. 그런 생각을 갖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이방인들과 규칙적으로 함께 식사 자리를 갖게 되었어요. 원래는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절대로 같이 식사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문화의 차이인데요. 유대인들이 식사를 같이 한다라는 것은 그 식사를 같이 하는 사람과 나라와 동등한 인격으로 인정한다라는 의미예요. 같이 교제하는 관계로 인정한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기준에서 율법에서 말하는 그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그래서 한 식탁에서 결코 식사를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굉장히 차별해서 대했어요.
베드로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이 깔려 있었겠죠. 그러나 고넬료 사건을 겪은 이후에 그게 바뀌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이제 계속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베드로를 찾아오게 되는 그 날이었어요. 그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의 마음에 걱정과 염려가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거든요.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던 그 식사 자리에서 슬금슬금 눈치를 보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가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베드로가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 출신의 그 야고보가 보낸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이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모습을 보고 시험 들까봐, 충격을 받을까봐 나름대로 배려하면서 한 행동이었었던 거예요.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이 베드로가 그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가는 그 과정에서 태도를 바꾸는 모습에서 그 동사의 시제가 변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시제 아시죠? 과거, 현재, 미래. 이 시제가 바뀌게 되는데, 처음에는 고넬료를 통해서 그 정립된 새롭게 바뀐 그 복음에 대한 태도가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영향으로 점점 변해가는 것을 시제로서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 말씀에서. 그러니까 베드로의 행동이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상황에 맞춰서 한 행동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있는 그 믿음과 중심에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나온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이런 베드로의 행동이 베드로에게서 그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베드로처럼 이방인들과 함께 교제하며 식사를 하고 있는 유대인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까지 이제 베드로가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베드로의 행동을 따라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도 이제 베드로처럼 이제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지 않을 거야. 심지어 그 사람들 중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바나바까지도 속해 있었다는 거예요. 바나바. 초대교회 가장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베드로와 바나바까지 이랬으니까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의 분위기가 어떻게 변했는지 잘 아시겠죠? 이 이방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서서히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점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을 피하게 됐고, 하나됨을 지켜서 이렇게 열심히 하나됨을 지켜나가던 그 교회의 모습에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가뜩이나 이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민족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점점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그 다큐멘터리처럼 점점 사람에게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알게 된 사도 바울이 이제 베드로의 그 태도를 공식적으로 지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지적했겠어요? 왜 너는 그런 행동을 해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관계를 깨뜨렸냐? 너는 정말 경솔한 행동이었다. 여러분, 이렇게 지적했을까요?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4절에 보면요, 바울은 복음의 진리를 벗어난 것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었어요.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서 지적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변화된 그 일어난 변화, 아까 이야기했었죠? 시제가 변화되면서 베드로의 중심이 바뀌게 된 그 변화, 복음의 진리를 벗어나게 된 것을 지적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그죠? 어떤 문제를 만나게 돼요. 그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이거란 거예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그 상황과 현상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게 아니라요, 보여지는 것 이면에 더 본질적인 핵심, 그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문제의 원인이 복음의 진리를 벗어났는가 아닌가, 이걸 우리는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나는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변화되는 순간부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베드로의 행동이 누군가의 눈치를 봐서 그 사람을 배려해서 하는 아주 사소한 일 같아 보이지만 그 중심에는 베드로의 마음속에 그 복음의 진리가 벗어나고 있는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캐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게 되면요, 가장 먼저 시작하게 되는 게 공동체 생활이에요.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나와는 다른 정말로 여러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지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정말 특별한 게 정말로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공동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의 공동체는요, 뭔가 접촉점이 있어야지 그 공동체가 구성이 될 수 있어요. 뭔가 마음이 맞는 이익이 있어야 한다든지, 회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익이 있어야지 모이잖아요. 이익이 없으면 그 회사 공동체는 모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교회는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단 말이에요. 다양한 사람들. 한 가지 일을 가지고도, 한 가지 사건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은 저렇게 생각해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교회라는 거죠. 오늘 안디옥 교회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에서는 여러분, 관계적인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제 일어날 수 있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아니, 어쩌면 부딪히는 게 당연할지도 몰라요. 나와는 다른 어떤 사람을 이해할 수 없다는 이유로 멀어지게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건을 통해서 좀 다투게 될 수도 있어요.
일반적인 공동체라면은 어떻게 해결하려고 할까요? 눈에 보여지는 측면만을 해결하려고 할 거예요. 뭐 둘이 만나서 삼자 대면을 해서 뭐 화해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뭐 누가 잘못했는지를 잘잘못을 따져서 뭐 잘못한 사람을 처벌한다든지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는요, 그런 문제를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베드로의 문제를 바라보고서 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문제에 접근할 때 가장 먼저 보아야 할 핵심은 뭐냐면 복음의 진리에 벗어났는가 아닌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복음의 진리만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복음 안에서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난다면 그 어떤 사소한 문제, 그 어떤 작은 문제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해결할 수 없다. 다 깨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복음의 진리가 무엇일까요? 복음의 진리. 오늘 말씀에서 그건 뭐냐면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가 어떤 위치에 있던지, 그 사람이 부자이든지 가난한 자이든지, 그 사람의 인종이 뭐 어떤 인종이든지, 성별과 나이가 어떻든지 전혀 상관없어요. 왜요? 모든 사람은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동일한 문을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 베드로가 보여준 행동은 유대인에 대한 기준과 이방인에 대한 기준이 다른, 그러니까 편견이 들어간 행동이었다는 거죠. 이 위선적인 행동이 복음의 진리를 벗어난 행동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지는 않나요? 십자가 앞에서 누구나 똑같은 죄인이고 누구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필요한 자들인데 나와는 조금 다르다는 이유로 안 좋게 평가하고 그 사람을 외면하고 그 사람을 멀리하고, 여러분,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았나요? 예수님도 우리를 똑같이 긍휼하게 여기시고 똑같이 다 사랑하셨는데 그 편견과 그 인간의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여러분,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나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했던 내 잘못된 말과 내 잘못된 행동으로 한 영혼이 교회를 떠나는 그런 일이 여러분 있지는 않았는지 먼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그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우리가 복음의 진리 안에 꿋꿋하게 서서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일까요? 바울은요, 오늘 본문 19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막으로 나갈 텐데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요, 유대인에게 있어서 굉장히 특별한 의식을 갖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민족은 오직 유대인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 자신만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다. 이거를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선민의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선택받은 민족이다. 우리만이. 특권의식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특권의식이 십자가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라는 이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나는 생각이죠. 그래서 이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율법에 대하여는 죽는다라는 것은 그 유대인들에게 뼛속 깊이 박혀있는 이 율법에 대한 특권의식, 그 복음의 진리를 벗어나는 모든 것을 다 떨쳐버린다. 그것과 같은 의미예요. 이 말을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어떨까요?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떤 우월의식, 쟤보다는 내가 이게 조금 낫겠지? 이런 비교의식, 나를 자랑하고 나를 내세우려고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들을 다 내려놓으라, 이런 말이에요. 왜요? 그걸 왜 내려놔야 돼요? 복음, 주님 지신 그 십자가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남들보다 나을 게 뭐가 있어요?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오히려 우리는 그 어디에도 내세울 수 없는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만 진짜 십자가의 은혜가 뭔지를 경험할 수 있고 참된 복음의 진리 안에 우리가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바울은 말하죠. 하나님에 대하여는 산다. 율법에 대하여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다. 이 하나님에 대하여 산다라는 말은 그 다음 절 20절에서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본문 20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에 대하여 사는 것이 뭐라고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하며 그 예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주님은 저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실까? 우리 주님은 이 상황에서, 이 문제에서 무슨 말과 무슨 행동을 하셨을까? 우리의 모든 기준이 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기찬말 여러분, 복음 때문에 구원받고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요, 이처럼 우리에게 있는 모든 교만한 생각과 인간적인 그 기준, 판단, 다 그런 것들 다 내려놓고 뭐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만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중심이 깨졌기 때문에, 이 복음의 진리가 우리 안에서 먼저 깨졌기 때문에 하나 되어야 하는 교회의 균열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복음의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부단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안에 죄가 너무 많잖아요. 그 죄성들이 이 귀한 복음의 진리를 깨뜨리려 할 때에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잖아요. 뿐만 아니라 혹여나 복음에서 벗어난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그 십자가 앞에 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맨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던 그 다큐멘터리에서요, 제게 가장 인상적인 인터뷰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어요. 교회에서 받은 아픔도 있고 상처가 있는데 이거를 나누고 싶고 말하고 싶은데 나눌 데가 없대요. 말할 데가 없대요. 위로받을 데가 없대요. 그러면서 울면서 말하더라고요. 내가 교회를 떠난 게 아니라 교회가 나를 떠났다. 세상에 마음 둘 곳이 없는데 이 교회조차도, 교회에서도 마음이 둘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미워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교회를 떠난다고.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 교회를 떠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우리 주변에 이렇게 상처 입고 아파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눈에 보인다면 찾아가서 좀 안아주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여러분들이 경험한 그 복음이 얼마나 따뜻하고 포근하고 안전한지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상처 입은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그 사랑을 좀 흘려 보내주세요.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좀 많아져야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좀 숨 좀 돌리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부터 좀 시작하자고요. 그렇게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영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눈에 비춰진 그 영혼들, 하나님이 보내신 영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 복음 안에서 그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복음 안에서 꿋꿋하게 삶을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